치실 3,000원이라고 했잖아요. 3,000원을 투자해서 3천만 원을 아낄 수 있는 거예요. 그 치실 그 조그만 게 치아를 벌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덧니가 이렇게 났어요. 치실 막 하면 그 벌어져요. 왁스 있는 게 편하시면 왁스 있는 게 쓰시면 되고. 부자 만드는 방법 오늘 이 영상 하나로 알려드렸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통합치의학과 전문의 치과의사 신병열입니다. 치실하다가 피가 나신 경우 다들 한 번쯤 있으시죠? 치아에 손상이 갈까봐 치실을 꺼려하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은데요. 긴가민가 했던 치실에 대한 정보를 제가 낱낱이 밝혀드리겠습니다.
치실을 뭐 대부분 하라고는 하시던데 하면 안 좋다라는 기사도 있었거든요.
네.
일단 그래서 거두절미하고 치실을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원장님의 생각은?
치실은 무조건 해야 됩니다. 동그라미 더 있으면 더 들고 싶네요. 치실 사용 안 한다는 거는 치과에서 자살행위예요. 여러분들 이거 치실 3,000원이라고 했잖아요. 3,000원을 투자해서 3천만 원을 아낄 수 있는 거예요. 무려 10,000배입니다. 여러분 주식도 이런 10,000배 잘 안 나와요. 별거 아닌 것처럼 생각하시는데 잇몸 관리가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치실을 사용하게 되면 당연히 구강 건강에 좋겠죠. 음식물이 없어지니까 충치가 안 생기겠죠. 세균이 입안에 많이 줄어드니까 잇몸의 염증도 줄어들 거고 당연히 입냄새도 안 나겠죠. 이거는 굉장히 많은 분들이 모르시는데 치주병 때문에 내가 뇌졸중이 온다? 치주병 때문에 심내막염이 온다? 네, 와요. 상관관계가 있어요. 치석이 많고 음식물이 껴있으면 당연히 이제 그쪽에 잇몸이 망가지고 치주 세균들이 늘어나고 그 치주 세균들이 혈관에 따라서 뇌도 가고 심장도 가고 내막에 있는 염증이 생기면서 심내막염이 오고 여러 가지로 좋습니다. 이 3,000원 하나 가지고.
어저께 좀 오랜만에 치실을 쓰고 자긴 했거든요.
네.
피가 좀 나기는 하더라고요. 응. 근데 피가 나는 게 자연스러운 건지 아니면 좀
X. 그러면은 치실 쓸 때 아프셨어요?
네.
치실 어떻게 사용하는지 한번 보여주시면 안 돼요? 볼게요. 처음부터 어떻게 하시는지.
응. 저는 이렇게 짧게 해가지고 얘 넣고 그러니까 안 깔게 이렇게 하거든요.
거기까지 하세요, 평소에?
응.
딱 거기?
응. 하고 옆에 있는 걸로 옆니 하고 그리고 버리고 계속 짧게 끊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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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하거든요.
짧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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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끊어서. 뭐 일단 기본적으로 치실의 목적 자체가 이빨에 있는 치태나 이물질들을 제거하는 그 목적만 달성되면은 얼마를 끊던 이런 건 제가 볼 때 상관없는데, 일단 제가 항상 환자분들이 오면은 말씀을 드리는 게 건강한 잇몸에 치실하면 피는 안 나요.
응.
근데 잇몸이 건강하지 못하면 살짝만 건드려도 염증 조직이 터지면서 피가 나는 거예요.
치실을 하면서 염증이 줄어들 수 있는 거예요, 그러면?
그쵸? 음식물이 빠지니까 세균들이 나가는 거죠.
피가 나도 계속 하는 게 좋다.
해서 빼고 시간이 지나보면 당연히 더 좋아져요. 만약에 치실했는데 세게 안 하고 피가 난다. 그러면 일단 치과를 가보셔서 치아에 염증이 있나? 잇몸에 염증이 있나? 확인 받아보시는 게 좋아요. 흔히들 알고 있는 교과서적인 내용을 먼저 말씀드리면, 교과서에는 보통 30cm에서 60cm 정도를 빼라. 사람들이 딱 어깨 너비 정도. 당연히 어떤 지지점이 있어야 되니까 세 번째 중지 감고, 그리고 앞에서도 쭉 중지 하고 이 양쪽 손에 남죠? 이거를 잡아서 잇몸에서 치아랑 완전히 붙어있는 부분들이 있고 위에 살짝 떠있는 부분이 있어요.
아,
그러니까 치주낭이라 그러는데 그 안에 음식물이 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 음식물 안쪽으로 조금 깊이 치아랑 잇몸에 있는 주머니까지 닦는다는 생각으로, 환자분들이 생각하시는 깊이보다 조금 더 넣는다는 생각으로 적어도 위아래로 4회에서 5회, 반대로 또 4회에서 5회. 당연히 쓴 부분은 치태들이 묻어있으니까 이쪽은 다시 감고 이쪽은 좀 풀어주고. 피디님 같은 경우는 계속 짧게 짧게 끊어서 하는데 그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게 편하시면은.
맞아.
결국 목적 자체는 음식물을 제거하는 거니까. 네.
아까 전에 보여주셨던 저런 일반 치실 말고도 혹시 다른 종류 치실 있는지.
네네. 있어요. 약국이나 이런 데 가면 치실의 종류가 굉장히 많은데 환자분들 기호에 맞게 쓰시면 됩니다. 왁스가 치실에 코팅되어 있는 거랑 왁스가 없는 것들이 있어요. 목적이 뭐냐면 왁스 이 막들이 이제 치아 표면에 살짝 붙어가지고 치태나 이런 것들이 좀 덜 부착되게, 이거에 대한 솔직히 상관관계는 없다고 밝혀졌습니다. 그래서 왁스 있는 게 편하시면 왁스 있는 거 쓰시면 되고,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왁스가 있는 걸 사용하다 보니까 두께감이 좋아서 쓰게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손잡이가 있는 치실, 구역반사 하신 분들, 그런 분들 같은 경우는 이제 안쪽 구치부라고 하는데 어금니 쪽에는 Y자나 P자를 사용해서 하셔도 됩니다. 이거 같은 것도 또 스펀지 치실인데 물이 닿으면 좀 부풀리게 돼 있어요. 치아 사이에 치간 공극이라고 그러는데 거기가 넓으신 분들은 스펀지로 제거하시는 게 좋습니다. 테이프형 같은 경우는 좀 얇아요. 되게. 치간 공극이 넓으신 분들이 테이프를 쓰면 얇기 때문에 다 제거가 안 돼요. 그래서 이제 치아와 치아 사이가 좀 빡빡하신 분들한테 좋아요. 그리고 이거 슈퍼플로스라고, 이건 아마 되게 잘 모르실 건데 치실은 보시면 굉장히 흐물흐물해요. 이거 슈퍼플로스 같은 경우는 여기가 굉장히 빳빳해요. 창 같은 느낌이 있어요. 유지장치 끼시는 분들은 막혀있기 때문에 치실이 안 들어가거든요. 그리고 두 번째로 이제 브릿지라 그러는데 가운데 치아가 없고 양쪽에 걸어서 사용하는 보철물. 가운데는 가짜 치아가 들어가기 때문에 이제 가짜 치아와 잇몸 사이에 빈 공간이 생겨요. 그런 부분은 양치로 들어가지도 않고 이거 치실 넣을 수도 없어요. 그럴 때는 슈퍼플로스로 뾰족한 부분을 넣어가지고 또 청소를 해주시면 됩니다.
치실로 치태를 이렇게 없앤다 하잖아요. 치태는 어떻게 생기는 거예요?
치태랑 치석이랑 달라요. 치태는 그냥 쉽게 생각하시면 치석이 되기 전에 그냥 부드러운 단계라 생각하시면 됩니다.
아,
양치를 뭐 24시간 동안 못했어요. 이빨에 뭔가 하얀 게 끼는 게 있죠.
맞아요.
뭔가 찝찝하고 그런 것들이 치태예요.
응.
침이랑 섞이고 내 음식물 찌꺼기 잔사들 점점 과정이 거치면서 치석이 되는 거예요. 환자분들이 와가지고 밥 먹고 5분마다 양치하고 치실하고 치실하고 항상 있어요. 설명하는 게 양치나 치실 이런 걸로 100% 다 맞추지 못하실 거다. 그래서 저희가 있는 거 아니야. 치과의사들이 스케일링도 해드리고 손이 안 닿거나 구석구석 저 뒤쪽까지 수기로 해드리는 거고, 환자분들이 조금 그렇게 생각하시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스케일링을 나라에서 1년에 한 번을 해주니까 아, 스케일링을 1년에 한 번만 받으면 되는 거구나 이렇게 생각하는데, 아무리 못해도 1년에 한 번은 받아라 이렇게 생각해요. 최소예요. 그러니까. 그래서 1년에 한 번이 아니라 치과에 오셔가지고 전문가의 말을 따라서 구강관리를 잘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아기 때부터 치실 써도 되는 거죠?
아이 이빨이 유치라 그러는데 유치가 다 나는 시기가 만 제가 3세? 유치가 나서 이제 음식물이 낄 것 같은 시기에 사용하시면 됩니다.
자, 치실이 이 사이를 더 벌어지게 하는 것 같은데 제목이 이거예요. 자, 읽어볼게요. 치과 가서 권해주셔서 쓰기 시작하신 게 몇 년째. 나이 41인데 괜히 치실 사용한 건가 싶어요. 제 치아가 꽤 건강한 편인데 치실 사용할수록 벌어지는 것 같아요. 그런데 <laughs> 막상 사용 안 하면 답답해져요. 그냥 사용 안 하면 치아 사이가 안 벌어져도 괜찮아질까요? 아니 근데 이게 저는 답답한 게 상식적으로 그 치실 그 조그만 게 치아를 벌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덧니가 이렇게 막 났어요. 치실 막 하면 그 벌어져요? 치아들. 셀프 교정을 할? 아니잖아요. 여러분 그렇게 안 하잖아요. 이건 상식적으로 가셔야 됩니다. 이빨과 이빨 사이가 벌어졌다는 느낌이 들 수 있는 게 왜 그러냐면 음식물이 치아와 치아 사이에 꽉 박혀있으면 치아 사이 벌어져요. 근데 그걸 치실로 빼. 바로 다치지 않거든요. 치아와 치아가. 그러면 뭔가 좀 벌어진 느낌이 있을 수 있어요. 근데 음식물을 빼고 하루만 지나보세요. 치아가 다시 붙어있어요. 이런 느낌 때문에 벌어졌을 거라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근데 이 치실 하는 자체 행위만으로 치아랑 치아 사이를 벌릴 수가 없어요. 치실이 이빨 사이에 끼었어요. 종종 이런 일이 발생할 수 있나요? 오랜만에 치실을 사용하다가 아래쪽 어금니 사이에 치실이 끊어졌는데 그 이후로 치아 사이에 뭔가 끼인 것 같은 느낌도 들고 아래 왼쪽 치아 사이가 뭔가 뻑뻑해져서 그쪽으로 치실 넣기가 갑자기 힘들어지네요. 치실이 끊어지면서 치아 사이에 끼이는 일도 있나요? 흔한 케이스는 아닌데 대여섯 번 본 것 같아요. 빼달라고. 치아 사이 간격들이 좀 빡빡하시거나 그런 분들은 당연히 이런 일이 발생할 수 있어요. 있고, 이런 분들한테는 아까 제가 말씀드린 테이프형 치실 쓰면 좀 더 낫겠죠. 좀 더 얇으니까. 이럴 때는 꼭 치과에 오셔가지고 전문가의 도움을 빌려서 빼시면 될 것 같아요. 치실 쓰고 이빨이 빠졌어요. 이게 가능한 일인가요? 한번 또 사연 읽어볼게요. 오른쪽 어금니 쪽에 이 사이가 꽉 끼는 부분에 치실을 좀 세게 끼웠다가 팍 빼는데 어느 순간부터 그쪽 이가 흔들리고 잇몸도 아프고 이가 살짝 빠져서 헐거운 느낌 같은 게 나. 저는 이런 경우는 겪어보지 못했고 들어보지도 못했는데 가능한 일인가요? 라고 하면은 가능할 것 같기도 해요. 정상적인 치아와 잇몸을 가지신 분들은 이제 이런 증상은 나타나지 않겠죠. 치실 썼을 때. 그러니까 저는 항상 환자분들하고 이렇게 비교해드려요. 치아는 나무고 우리 잇몸 뼈는 흙이다. 흙이 단단하면 흔들릴 일이 없잖아요. 근데 흙이 다 날아가고 겉에만 있어요. 그럼 나무 어떻게 되겠어요? 바람만 불어도 흔들리죠. 똑같아요. 치아가 잇몸 뼈가 없으면은 흔들리고 되게 약해져요. 그런데 그쪽에 치실을 강한 힘을 써가지고 뭔가 방향을 잘못해서 세게 딱 했다? 이런 느낌은 날 수 있을 것 같아요. 치실 대신 일반 실을 사용해도 되나요? 당연히 안 되겠죠, 여러분들. 다 한번 읽어볼게요. 안녕하세요. 다름이 아니라 치실을 깜빡하고 안 챙겼을 때 일반 실로 해도 괜찮을까요? 굵기도 너무 굵고 세균 같은 것도 걱정이 되는데 이용해도 괜찮지 않을까 싶어서요. 이분은 분명히 안 된다는 걸 알고 있는데 괜찮지 않을까 싶어서요. 말에. 제가 지금 일반 실을 했을 때 가장 걱정되는 게 여기 말씀하신 것처럼 세균 같은 거예요. 아무래도 면살 같은 거기 때문에 잘 찢어질 염려도 많겠죠. 그리고 만약에 치아에 꼈어. 그러면은 안 빠질 경우도 있고. 근데 이제 이 치실 같은 경우는 나일론으로 만들었기 때문에 찢어지는 경우도 적어요. 세균에서 많이 자유로울 수 있겠죠. 저 같으면은 근처 약국 찾아서 치실 사겠어요.
치실 중독이라는 말도 있던데 그만큼 치실을 한번 시작하면은 깨끗한 느낌 때문에 중독되시는 분들도 많으시더라고요. 하지만 뭐든지 과하면 독이 되는 법이니까 치실 사용도 하루에 딱 1분 살살 적당히 하시는 것을 다시 한번 당부드립니다. 아무튼 제가 오늘 알려드린 방법으로 치아 관리 잘 하시고 부자 만드는 방법 오늘 이 영상 하나로 알려드렸습니다. 만배 꼭 기억하세요.